다시 한번 현대모비스의 오늘 경기 스타팅 파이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캐리 모드가 필요한 이우석을 중심으로 김태환, 프림, 함지훈, 김국찬 선수가 나섭니다. 자, 이어서 부산 케이씨씨의 스타팅 파이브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슈퍼스타의 우승 도전기 허웅 선수를 필두로 정창영, 최준용, 존슨, 이승현 선수가 출격합니다.
자, 지금 초반부터 존 디펜스를 들고 나왔어요.
어,
쓰리 투 drop zone입니다. 자, 어제는 이 상황에서 맨투맨으로 바뀌기도 했는데 오늘 지켜보면 재밌겠네요.
김태환. 김태환의 석점은 실패했습니다. 이승현의 리바운드, 그리고 빠르게 앞쪽으로 최준용.
자, 지금 mismatch가 발생했어요.
자, 미스매치. 스핀 이후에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최준용의 득점.
큰 선수 매치했을 때 뭐 pick and roll 여러 가지가 가능합니다.
예.
아, 지금도 좋은 스틸이에요.
자, 지금도 하지만 공은 프림이 주워들었고 여기서 한번 저지하고 있는 이승현 선수입니다. 어렵게 올라갔습니다. 파울.
자, 지금 파울이 나오긴 했지만 아, 프림 선수의 집중력도 좋았고요.
예.
그 전에 최준용의 스틸 과정, 이승현의 스틸을 하는 과정도 아, 정말 오늘 이 결승전을 맞이해서 집중력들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음.
자, 자 지금은
그렇습니다. 자, 굉장히 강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김태환 선수인데요.
오!
스틸이에요. 김태환이 마무리를 짓습니다. 허웅.
자, 이것도 mismatch예요.
허웅이 파고듭니다. 아, 긁어내고 있는 프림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우석이 달립니다. 이우석, 이우석 block shot!
아!
최준용!
자, 지금은 존슨 선수를 매치업을 김국찬이 하고 있어요.
음.
아, 이 부분도 굉장히 재밌네요.
어, 그러네요. 예.
이렇게 되면 프림의 로우 맨에서 수비 위치를 잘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페인트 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정창영, 바운드 패스, 이승현. 줄듯 하다가 직접 해결하는 선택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이우석. 공격을 만들어가는 현대모비스. 함지훈.
자, 지금은 또다시 수비가 조금씩 변형이 오기 시작했어요.
함지훈.
지금 맨투맨 수비로 바뀝니다.
반대편 이우석이 조준합니다. 석점! 존슨. 김국찬이 타이트하게 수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작은 선수를 매치하면서 지금 상황을 지금 보고 있는 모비스고요.
예. 지금은 김국찬 선수의 파울.
자, 지금 pick and roll로 지금 스위치를 만들어내죠.
존슨. 자, 지금은 프림이 수비합니다. 존슨 밀고 들어갑니다. 골밑 득점 안 됐습니다.
자, 프림의 파워로 잘 버텨내자 지금은 슛 찬스를 놓치고 있습니다.
예.
자, 케이씨씨는 초반에 이 쓰리 투 drop zone을 꺼내 들었는데 아, 모비스가 생각보다 대응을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태환 파고듭니다. 그리고 점퍼 정확합니다. 김태환. 프림. 함지훈 쪽으로
자, 이제 맨투맨으로 바뀝니다, 수비가.
안쪽 넣어줍니다. 프림 몇 개 올라갑니다. 득점 이후에 자신만의 또 특유의 celebration까지 이우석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최준용 빙글 돌았습니다. 등짐에서 안쪽 넣어주는 패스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은 아주 좋은 패스였는데 호흡이 하나 맞지 않으면서 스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와이드 오픈 이우석 쏩니다. 쓰리 포인트! top에서 함지훈, 프림 잡자마자 쏩니다. 림 통과. 함지훈 찔러줍니다. 커팅 플레이 서명진.
아, 오늘 모비스의 초반 이 볼의 흐름, 코트의 밸런스 정말 완벽하네요.
네, 안쪽에 라건아에게 라건아 외곽으로 이승현이 쏩니다. 석점!
자, 이 답답한 상황을 아, 이승현이 끌어주네요.
그렇습니다.
자,
김태환 약간 먼 거리입니다. 김태환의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이우석.
자, 이우석이 공격 리바운드까지 잡아냅니다.
다시 한번 찬스를 가져가고 있는 현대모비스입니다. 제치면서 들어갑니다. Mid-range jumper bank shot 득점 이우석.
자, 지금은 세컨 찬스 득점을 올려주면서 아, 십팔 점을 연속으로 득점에 성공하네요.
예. 자, 안쪽 곧바로 넣어줍니다. 어려운 상, 순간, 어, 순간에서 허웅 선수 득점이 나옵니다. 이십사 대 십. 이우석. 정창렬 선수가 따라갑니다. Side step back. 와, 이우석.
자, 오늘 이우석이 키 플레이어라 그랬는데 아, 정말 오늘 완벽합니다.
예.
초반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베이스라인 근처 골밑까지 들어갑니다. 빼주는 패스를 걸립니다. 김준일 스틸 빠르게 길게 뽑아줍니다. 이우석이 빠르게 득점을 가져갑니다.
자, 이우석이 이 달리는 상황에서의 가장 강력한 모습을 보이, 케이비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이는데 장점이 잘 드러나네요.
네. 라건아 잡자마자 쏩니다. 들어갑니다.
자, 라건아의 장기죠.
이십팔 대 십이. 김태환 주춤주춤 엘보 점퍼 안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은 또 한 번, 야, 공격 리바운드 가져갑니다.
아, 이걸 김태환이 자기가 실패한 공을 자기가 참여해서 잡아내네요.
현대모비스. 그리고 이번에 석점 시도 꽂힙니다.
자, 이 박스아웃 하나가, 이 아니란 공 캐치 하나가 이렇게 세컨 찬스 득점을 삼 점으로 허용하는 점.
라건아 직접 쏘는 선택 들어갑니다. 석점.
자,
서명진 프림 김준일 쪽으로 김준일 빙글 돌면서 fadeaway 빨려 들어갑니다.
정말 공격력 부분은 케이비엘의 탑급입니다.
예, 칠 점 구 초가 남아있습니다. 현대모비스의 공격입니다. 프림 등집니다. 스핀 이후에 훅 shot 들어갑니다. 게이지 프림.
지금 fake handoff를 쓰면서 시선을 완전히 잘 이겨내고 좋은 훅슛을 하나 보여주네요.
이호연이 쏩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삼십오 대 십오 현대모비스가 화끈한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일 쿼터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자, 지금 앞으로가 이제 케이씨씨 입장에서 잘 중요하고요. 모비스 지금 이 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존슨 스핀 쓰리 올렸습니다.
자, 지금 and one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어, 그렇군요. 예.
자, 연결 동작으로 인정하고 있어요.
지금은 블로킹 파울이 또 선언됐군요. 존슨 선수가 and one에 가져갑니다. 벽을 세워줍니다. 그리고 쏩니다. 서명진 석점 실패. 리바운드 최준용. 그리고 이번에 최준용이 뜁니다. 최준용이 성큼성큼 성큼성큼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존슨. Putback 득점도 안 됐어요. 리바운드는 현대모비스. 그리고 서명진이 달립니다. 서명진 유로 스텝. 어허, 득점 실패.
자, 지금 혼돈입니다.
그리고 존슨이 수비 서면 날려보내면서 이근휘를 봅니다. 이근휘 석점! 이 쿼터 초반 분위기는 케이씨씨가 가져갑니다.
직접 쏩니다. 석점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최준용.
자, 지금 네 개 연속의 수비를 성공하고 있는 케이씨씨입니다.
그렇습니다. 존슨 성큼성큼. 그리고 최준용 쪽으로 오픈 찬스 쏩니다. 쓰리 포인트!
자,
아직까지 이 쿼터 현대모비스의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도 같은 세트예요.
서명진 코너 쪽으로 박무민 catch shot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이근휘.
자, 계속해서 수비 성공하고 있는 케이씨씨입니다.
그리고 존슨이 계속 달립니다. 이근휘 줄듯하다가 코너 쪽을 봅니다. 최준용 석점!
자, 지금 삼 점을 연속으로 성공시키는 최준용.
이호연 최준용 스크린
자, 지금 스위치로 대응을 하고 있는 모비스예요.
직접 쏩니다. 쓰리 포인트! 이제 one possession game! 외곽으로 김국찬 shot clock 이 초, 일 초 turnaround jumper 안 들어갔어요.
자, 지금 계속해서 터프 샷이 나오고 있는 모비스입니다.
존슨 최준용을 봅니다. 그리고 쏩니다. 아하, 안 들어갔군요. 터치아웃입니다.
자, 지금 근육에 약간의 경련이 일어난 듯한 최준용이고요. 지금 교체 사인을 지금 보냈습니다.
어,
벤치에다가.
예. 알로마
지금 홀셋을 해, 해주고 있는 모비스고요.
알로마 김국찬 벽을 세워줍니다. 김국찬 알로마 쪽으로 two-man game 득점!
아, 로만 선수 정말 높네요.
존슨 알로마와의 매치업 스피닝 힐 tough shot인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공을 지켰습니다만 뺏겼어요. 빠르게 달립니다. 김국찬, 김국찬 뒤쪽으로 트레일러 이호석 자유롭게 득점! 이호연 코너에서는 허웅입니다. 베이스라인 돌파합니다. 허웅의 레이업. 어. 자, 지금은 휘슬이 울렸습니다. 파울이군요.
지금 파울에 의한 자유투가 주어지는 것 같은데,
볼까요? 지금은 프림 선수의 파울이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프림 선수가 조금 억울할 수 있는 장면이고요.
네. 허웅의 자유투 일 구입니다. 들어갔습니다.
성공률 또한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매우 좋네요.
예. 자유투 두 개를 모두 넣었습니다. 자, 이호석이 빠져나왔습니다. 다시 안쪽으로 프림 베이스라인 근처에 있는 함지훈을 봅니다.
아, low post를 선택하네요.
베이스라인 점퍼 들어갑니다.
아, 세트 플레이도 아주 훌륭했고 그걸 또 해결해낸 선수들.
이근휘 side step back 이근휘 in and out 리바운드 이호석. 또 허웅이 스틸이요. 허웅이 스틸이요. 존슨 two-hand 덩크.
자, 일어서 삼 분을 남기고 이십 점을 따라잡으면서 지금 타이를 만들고 있는 케이씨씨고요.
예. 프림 등짐에서 들어갑니다. Turnaround 슈팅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이승현. 자, 이제 역전으로 갈 수 있는 케이씨씨의 포지션. 존슨이 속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수비하는 프림.
한손 슛 림 안쪽에 떨어집니다. 역전 케이씨씨.
자, 스타일이 다른 두 선수의 대결도 정말 재밌네요.
예, 사십사 대 사십이 두 점 차. 프림 힘으로 이겨내봅니다. 득점.
본인의 힘과 장점을 잘 이용하는 프림. 아, 정말 재미난 매치업입니다.
예.
Pick and roll에 의해서 스위치를 만들어냈어요.
다시 한번 일 대일 상황입니다. 이번에 석점 일 쏩니다. 알리제 존슨.
와.
사십칠 대 사십사. 프림 돌아섭니다. 골밑 득점. 그리고 and one.
자, 이걸 또 본인의 장점인 강력한 파워에 의한, 어우, 지금은 세러머니 과정을 테크니컬 파울을 지금 선언합니다.
어, 그러네요. 예, 프림이 지금 포효할 때 <laughs> 심판이 테크니컬 파울을 줬습니다.
포효하는 장면들도 사실은 굉장히 큰 볼거리인데,
음. 사실 또 이제 그게 또 프림 선수만의 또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이긴 한데, 예.
네, 지금 삼 점을 허용한 이후에 and one 득점을 이끌어냈기 때문에 본인이 아주 강력하게 포효를 했고요.
음. 허! 안쪽 넣어줍니다. 존슨 공을 지키면서 골밑 득점! Shot clock과 game clock은 약 사 초 차이. 함지훈 쪽으로 뛰어보냈어요.
아!
와! 함지훈 to 프림!
자, 아마 팔 초 이, 이, 팔 초 이하로 내려가야 공격을 할 것 같아요.
허. 자, 지금은 공을 한번 놓쳤는데 여기서 여기서 패스가 끊겼어요. 현대모비스가 속공으로 득점에 가져갑니다.
자, handoff이 사실은 수비를 헷갈리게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위험성이 있는 플레이입니다.
먼 거리 안 들어갔습니다.
정확.
자, 이렇게 두 팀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오십이 대 오십이, 아, 동점으로 두 팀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지금 이걸 알고 잘 대처하고 있는 케이씨씨고요.
다음 패스 함지훈 베이스라인 점퍼 정확합니다.
아,
이우석 top에서 함지훈 찔러줍니다. 프림, 야, 지금은 막혔어요. 하지만 공은 현대모비스입니다. 김국찬 킥 아웃, 다시 프림 쪽으로. 프림 스핀 무브 날려보내면서 두 명 사이 올라갑니다.
아.
케이지 프림 연속 득점을 가져가고 있는 현대모비스입니다. 존슨, 존슨 파고듭니다. 레이업 득점. Handoff 김태환 림 조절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케이씨씨.
자, 잘 지켜냈지만 김국찬 선수 박스아웃 해야 됩니다.
예, 존슨 성큼성큼 밀고 들어갑니다. 연속 득점 알리지 존슨
자, big to big pick and roll을 똑같이 하고 있는 모비스고요.
뛰어보냅니다. 프림 쪽입니다. 골밑. 어어어어어. 지금은 프림 선수가 밀렸어요.
자, 양, 양 팀이 비슷한 세트 플레이로 계속 대응하고 있어요.
음, 함지훈 반대편 김태환 안쪽 넣어줍니다. 프림 더블 팀.
아, 바로 트랩을 가요.
프림 갇혀있어요. 프림 프림 프림. 자, 이겨냈는데 여기서 공격자 반칙.
자, 공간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지만 슛이 아쉽게 짧네요.
김태환 오픈 찬스입니다. 석점 길었어요. 리바운드 리바운드 김국찬.
와, 김국찬!
이번엔 top에서의 포물선입니다. 알로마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리바운드 이우석 득점.
와, 이 공격 리바운드의 에너지 레벨, 모비스의 젊은 선수들이 이 득점을 세컨 찬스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동점입니다. 오십팔 대 오십팔. 다시 주워들고 약간 먼 거리 쏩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현대모비스.
아, 정말 치열하네요. 골밑에서 싸움이.
예. 김태환 안쪽 투입. 알루마 쪽으로 등집니다. 빙글 돌면서 한손슛 림 통과 알루마. 계속해서 케이씨씨 공격입니다. 뛰어보냈습니다. 골밑 존슨. 함지훈이 벽을 세워줍니다. 서명진 킥 아웃 알루마 왼쪽 코너 함지훈 쪽으로 shot clock 떨어집니다. 김태환 안쪽 투입 알루마 알루마 스핀 이후에 한손 슛 들어갑니다. 허웅 자 리듬을 만들고 있습니다. 허웅의 림 어택 득점 실패. 공은 케이씨씨 쪽으로 코너 허웅 직접 쏩니다. 쓰리 포인트. 육십삼 대 육십이 한 점 차의 리드 케이씨씨 외곽으로 와이드 오픈 김태환 에어 볼이군요. 자 허웅이 잡고 뜁니다. 삼 대 라운드 넘버 찬스입니다. 날아오릅니다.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자, 지금 and one 상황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정창영의 득점 and one 들어갔습니다. 석점 플레이 완성. 정창영 함지훈 쪽으로 함지훈 알루마 등집니다. 밀고 들어갑니다. 알루마 도움 수비 피했어요. 베이스라인 근처 함지훈의 점퍼 꽂힙니다. 베이스라인 근처에서 지금 좋은 점퍼를 많이 보여주고 있는 함지훈 선수입니다. 바운드 패스 직접 쏩니다. 알루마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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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모비스.
자, 오늘 공격 리바운드에 자, 아홉 개째 공격 리바운드 성공하고 있어요.
이우석 채 밟고 한 손으로 쏩니다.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최준용. 자 몸을 날리는 알루마 선수네. 오! 오 정창영 선수와 충돌이 있었습니다.
아, 알루마 선수 정말 투지가 엄청나네요.
네.
아, 지금은 알루마 선수의 파울이 선언되는 건가요? 지금 심판이 지금 선언은 했는데 지금 다시 비디오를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정창영 선수는 괜찮아 보이고요.
아, 지금은 그 루즈 볼 상황에 파울이 알루마 선수에게 선언됐네요.
아.
자, 빠르게 하면 지금 two for one이 가능한 상황이고요.
예, 남은 시간은 이제 삼십일 초입니다. 바운드 패스 김준일 선수의 스틸! 드디어 속도를 끌어올립니다. 바운드 패스 알루마 수비하는 최준용 속이면서 올라갑니다. 골밑 득점 알루마.
자, 지금은 빠른 트랜지션 상황에서 자리를 잘 잡은 알루마.
최준용 최준용 수비수 달고 들어갑니다. 속이면서 fade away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현대모비스. 자 이렇게 두 팀의 삼 쿼터가 끝납니다. 육십팔 대 육십육 현대모비스가 두 점 차의 리드를 가져옵니다.
자,
스크린 활용하면서 림 조준 석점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존슨.
존슨 반대편 봅니다. 허웅 물러나면서 쏩니다. 들어갑니다.
자,
알로마. 자, 존슨을 등지고 있습니다. 훅 shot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허웅이 잡고 달립니다. 허웅, 허웅 block shot!
와!
알로마!
와, 정말 끝까지 따라가서 와, 정말 멋있는 블럭슛이 나왔고요.
와, 알로마 선수의 chase down block이었습니다.
아, 모비스의 로테이션 아주 훌륭하네요.
예, 알로마 스텝 밟고 쏩니다. And one! 왼쪽에 존슨. 존슨 두 명 사이 파고들면서 더블 클러치!
자, 존슨이 지금 스윙 스텝을 이용해서 아주 기가 막힌 돌파를 보여주네요.
예, 허웅이 빠르게 움직입니다. Handoff.
자, stagger screen에 이은 지금 hand-off 공격까지.
Behind back 드리블 이후에 레이업 허웅입니다.
아, 이 잠잠한 상황을 허웅이 깨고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이호석 파고듭니다. Step back mid-range jumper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케이씨씨.
자, 또 한 번의 수비 성공한 케이씨씨.
빠르게 앞쪽으로 최준용 올라갑니다. 득점 최준용.
자, 거꾸로 역습을 성공하면서 득점에 성공하는 케이씨씨인데, 자, 오늘 관중들, 군산 팬들이 전부 다 케이씨씨의 수비를 열, 열창하면서
예. 자, 지금은 deflection인데요. 스틸이에요. 케이씨씨 공이에요. 김국찬 그리고 quick three 김국찬 짧았어요. 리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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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태환 이호석 쪽으로 다시 한번 김국찬이 쏩니다. 김국찬 아하 또 안 들어가는군요. 또 한 번 공격권 현대모비스. 알로마 왼쪽 코너 라인 확인 석점.
자, 두 개의 공격 리바운드에 이어서 기어이 삼 점을 성공시키고 있는 알루마. 자,
자, 작전 타임 이후에 케이씨씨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우, 지금은 모비스는 상대가 시간을 확보할 거를 예상하고 아주 스틸을 노리면서 과감한 수비를 합니다.
그렇죠. 자, 존슨이 공을 지키고 있습니다. 짧게 던집니다. 이호현 득점.
자, 이호현 선수가 성공을 했지만 지금 이 상황에 원하는 세트 플레이를 못하게 한 점은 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네요.
예. 알로마 삼 점을 선택했습니다. 에어 볼이에요. 리바운드 존슨.
자, 지금 팀 파울이 아닌 상황에 또 하나의 변수가 일어났고요.
예.
이렇게 되면 케이씨씨가 조금 더 유리해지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자, 존슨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공격권은 케이씨씨가 유지합니다.
자, 부산으로 이동해서 부산 팬들에게는 첫 우승을 알리는 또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존슨 두 명을 드리블로 제쳐냈어요. 골밑 득점 존슨.
뭐 개인 기량으로 지금 골을 성공을 시켰는데,
자, 이렇게 경기가 모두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자, 아직 영 점 팔 초가 남아있는 시간이고요. 자, 경기의 마지막 버저가 울렸습니다. 최종 스코어 팔십일 대 칠십육. 컵대회 첫 우승 슈퍼팀의 올 시즌이 기대됩니다.
자,
이천이십삼 케이비엘 컵대회 우승팀 부산 케이씨씨입니다.